안녕하세요, 아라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나틴다 멀티스틱 링클 케어란 제품이에요. 나틴다 멀티스틱은 건조한 피부에 보습막을 형성하여 간편하게 미백, 주름 케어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인데요. 이 나틴다 멀티 링클 스틱 케어에는요, 3C 오일이 함유되어 있는데요. 3C 오일에 함유되어 있는 불포화 지방산이 피부에 영양분을 공급하는 역할을 해줘서 건조해진 피부를 탄력있게 가꾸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해요. 그럼 한번 언박싱을 해볼게요. 이렇게 뚜껑을 열고 탁 꺼내면 예쁜 패키지의 디자인이 나옵니다.
나틴다 스틱은 스틱의 경도가 무르지 않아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고요. 끈적임이 덜하여서 산뜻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펩타이드 9종에는 피부 탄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9가지 펩타이드가 함유되어 있어요. 노나펩타이드, 다이펩타이드, 아세틸 테트라펩타이드, 아세틸 헥사펩타이드 등이 그 예시입니다.
그 다음 주요 성분으로는 콜라겐 추출물이 있는데요. 피부 친화력과 우수한 보습 효과로 인해서 피부의 수분 공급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. 다음 주요 성분인 hyaluronic acid는 피부의 수분을 유지하기 위해 도움을 줄 수 있는 원료예요. 제가 한번 손등에 발라봤는데요. 촉촉하게 잘 발리더라고요. 딱 스며들어요, 이렇게. 부들부들하게 발려가지고 끈적임이 전혀 없는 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그리고 여름철에도 완전 딱 쓰기 좋은 그런 끈끈하지 않은 제형? 그래서 사계절 내내 잘 사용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주름이 신경 쓰이는 이런 목 부위에도 꼼꼼히 발라주는데요. 이런 목 부위도 잘 관리를 해줘야 된다고 해요, 보습에. 그리고 얼굴에도 한번 발라줄게요. 얼굴도 꼼꼼히 발라줘서 보습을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. 이 스틱이 정말 부드럽게 발리고 피부에 쫀쫀함이 살아나는 느낌이었어요. 되게 광이 나는 게 보이시죠? 보시면 제가 바른 부위에는 조금 광이 돌면서 맨들맨들해지는 걸 보실 수 있어요. 일단 앞서 말했듯 발림성이 좋고요. 끈적임이 없는 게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. 그리고 요거 향은 되게 달콤한 향수 냄새? 그런 게 나가지고 발릴 때마다 아주 기분 좋게 바르고 있는데요. 이거 한번 정말 좋으니까 한번 사보셔서 꼭 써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발림성, 향, 보습, 가격대 모두 다 갖춘 스틱이었는데요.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친절하게 답변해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. 안녕.